누울 자리 보고 이렇게 다리를 뻗어라, 이런 말들이 있죠. 누울 자리를 보고 다리를 뻗어라. 그 어떤 일을 뭔가를 할 때 결과를 예상하고 뭐를 하라는 얘기죠. 여러 가지 우리가 기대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있지만 그 중에 가장 큰 것 중에 하나는 사람에 대한 기대인 것 같아요. 사람에 대한 기대. 특히 어린 친구들이 더 그런 것 같아요. 친구가 자기의 세상의 전부일 때가 있잖아요. 어떤 사람이, 어떠한 일들이, 또 친구가 사람 관계들이 인생에 있어서 전부일 때가 있는데 그럴 때 참, 참 이렇게 상처도 받고 어려움도 많이 겪게 되는 것 같습니다. 친한 친구들 사이에서도 좀 그런 일들이 있어요. 있는 것 같아요. 어, 친하다고 생각했는데 어느 날 이렇게 들려오는 얘기를 들어보니까 어, 뒤에서 나의 말을 이렇게 수근수근 거리고 다닌다더라. 그런 경험들을 하게 되면 사실 당황스럽고 많이 어려운 것이 사실이죠. 오늘 본문 말씀 읽었었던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보면 다윗도 비슷한 일들을 경험하고 있는 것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나를 쫓아오는, 이렇게 돼 있죠. 나를 쫓아오는, 쫓아오는의 동그라미 노트에도 써놓으세요. 쫓아온다는 얘기는 나를 진짜 이렇게 추격한다는 의미이면서 동시에 박해한다는 얘기, 박해. 박해가 무슨 말인지 아시죠, 여러분? 이유 없이 나를 아프게 하는 거, 고통스럽게 하는 거를 박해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쫓아오는 이라는 단어의 의미는 나를 박해한다, 나를 괴롭힌다라는 의미입니다. 다윗을 쫓아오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칠 장에 보면 다윗이 누가 나를 쫓아옵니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누가 나를 박해합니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다윗은 적군들에게만 쫓기는 게 아니라 노트에도 써놓으세요. 다윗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도 쫓기는 인생을 살았다. 우리가 앞서 나눴던 것처럼 대표적으로 다윗의 아들에게도 쫓기는 인생을 살았죠. 하나님, 내가 미워하는 사람이 나를 미워하는 것까진 괜찮은데 하나님, 내가 기대했던 사람들도 나를 쫓아오고 나를 괴롭게 합니다. 하나님, 내가 정말로 믿었었던, 내가 정말로 의지했던, 내가 정말로 좋아했었던 그 사람이, 그 상대가 나를 이렇게 괴롭게 합니다. 힘들게 합니다. 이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게요, 여러분. 건져낼 자가 없으면 그들이 사자같이 나를 찢고 뜯을까 하나이다. 말씀을 거랑상 아멘. 예전에는 내 친구도 의지했을 수 있었고, 내가 의지하는 장수도 있었고, 사랑하는 나의 가족도 있었고, 나의 아들도 있었지만 다윗이 얘기합니다. 그 모든 사람이 나를 다 찢어내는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내가 한 명도 의지할 사람이 없습니다. 이렇게 다윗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옆에 있는 친구에게 혹은 다른 사람들에게 이런 일을 당하면 항상 우리 마음속에 드는 건 뭐냐면 그런 말인 것 같아요. 네가 그럴 줄 몰랐어. 네가 그럴 줄은 몰랐어 라는 말을 자주 하게 되는데 여러분 노트에도 써놓으세요. 네가 그럴 줄 몰랐어. 당연한 말이다. 당연한 일이다. 더 이렇게 써놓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걔는 원래 그런 애다. 어, 걔는 원래 그런 애다. 네가 그럴 줄 몰랐어 어, 라는 말 안에는 상대방을 향한 기대가 담겨져 있는 말입니다. 우리 옆에 있는 친구에게 축복하겠습니다. 기대하지 말자. 널 뭘 믿고 기대하니?
어, 그 말을 지금 우리에게 이 시편 칠 편 말씀을 알려주는 거예요. 다윗이 얘기합니다. 내가 많은 사람들 다 기대했는데, 내가 모든 사람들 다 의지했었던 적이 있었는데, 그래도 그 사람들 때문에 내가 힘을 얻고 의지하고 그 사람들 때문에 도움을 많이 받은 적도 있었는데, 지금 내 처지를 보니 모든 사람들이 나를 추격해오고 있어. 나를 박해하고 있어. 내가 믿었던, 내가 사랑했었던 내 자식까지도 나를 죽이려고 하고 있어. 그 사람들이 나를 지금 찢어내고 있어. 찢으려고 찢, 찢어지는 고통을 나에게 주고 있어. 라는 것을 다윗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죠. 중요한 사실은 다윗이 이것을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저 앞에 있는 구절이에요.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주께 피하오니에 밑줄 그어놓으세요. 주께 피하오니. 여러분이 한번 대답해 보세요. 다윗이 내가 주께 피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아니면 내가 주님께 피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게 무슨 차이예요? 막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주께 피하겠습니다 얘기하는 것 같아요? 내가 이미 주께 피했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다윗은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이미 주께 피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나는 이미 주님께 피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야? 수많은 내가 의지했던 사람들이 나를 박해하고 나를 쫓아오고 나를 아프게 하고, 그 사람들 내가 어 너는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 있어? 라고 얘기할 정도로 신뢰했던 사람이 나를 발기갈기 이렇게 찢어 죽이는 그런 아픔을 주고 있을 때 다윗은 이미 그 앞절에 뭐라고 고백하냐면, 이런 그 이미 그런 일이 있지만, 이미 그런 상황이 벌어졌지만 나는 이미 여호와께 뭐 했다고? 피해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나는 이미 여호와께 피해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쉽게 풀어서 얘기하면 다윗은 내가 사람은 기대할 것이 못 되기 때문에, 사람은 의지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다윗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여호와께 이미 피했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사야 이 장 이십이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너희는 보잘것없는 사람을 의지하지 말아라. 숨결에 불과한 인간이 무슨 가치가 있느냐. 말씀 그대로예요. 노트에도 잘 써놓으세요. 사람을 의지하는 것은 미련한 일이다. 숨결, 나랑, 나랑 똑같은 이 사람을 의지해봤자 무슨 유익이 있을까? 여러분, 그래서 상처받는 일들, 어려운 일들, 마음이 상하는 모든 일들이 우리가 어떤 사람에 대해서 기대하고 어떤 일들에, 어떤 일들에 대해서 기대하는 것, 그 기대가 충족되지 않았을 때 겪게 되는 어려움이라고 한다면, 오늘 시편 칠 편 말씀 우리에게 주시는 그 지혜는 뭐예요, 여러분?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피하는 인생이 복되다. 하나님께 피하는 인생이 가장 복된 인생이다 라는 것을 칠 장, 시편 칠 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된다는 겁니다. 중요한 거예요. 저 보세요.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성적도 여러분에게 좋은 것이지만, 중요한 것이지만 성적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할 수 있는 능력들, 그 모든 것들을 향해서도 여러분은 그런 마음을 갖고 있어야 돼요. 의지할 것을 의지해라. 세상의 사람들이 점수를 의지하고 당장 내가 받은 무슨 스코어를 가지고 의지하고 지폐를 가지고 의지한다면 그것이 절대로 중요하지 않다고 얘기하는 건 아니지만 그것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것, 그거에 목매고 살아가는 것만큼 미련한 인생은 없다. 왜? 그 점수가, 그 성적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배경이 여러분을 지킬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인생을 지키고 마음을 지키고 삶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처럼 다윗이 했었던, 늘 반복적으로 했었던 저거, 어떤 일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께 피해 있고, 어떤 일이 있을 걸 예상돼서 하나님께 피해 있고, 맨 처음에 앞에 말씀 나눠드렸던 것처럼 누울 때를 보고 다리를 뻗어라 이 말처럼, 아, 저기는 기대할 게 못해. 이런 것들은 내가 기대할 게 아니야. 이런 것이 나에게 즐거움을 주고 좋은 거는 주는 건 맞지만, 행복을 주는 것도 맞지만, 여기에다 내가 기대를 두고 사는 것은 정말로 미련한 일이다. 나는 여호와께 피하고 여호와의 도움을 받고 살 거다. 그것이 시편 칠 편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가르침입니다. 습니다.